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지금 클리브랜드에 나와있는 예, 호주 브리즈번 생생 리포터 존입니다 네 지금 여기가 네 클리브랜드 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클리브랜드 어, 스테이 스쿨을 어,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자 그쪽으로 한번 가 보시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시죠 네, 여기는 지금 클리브랜드 스테이션. 예, 클리브랜드 역 앞에 전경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예, 여기 사는 집들, 네, 동네 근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와, 여기는 클리브랜드 스테이 스쿨, 예, 클리브랜드 초등학교입니다. 네, 클리브랜드 스테이 스쿨. 저도 사진을 여기서 한장 찍어야겠다. 네, 클리브랜드 스테이스쿨, 예, 인디펜던트 파블릭 스쿨, 위드 인터내셔널 스트던트 프로그램. 예, 그래서 여기는 인터내셔널 스트던트 그러니까 유학생을 받는 학교입니다. 학교 앞에 뭐 부동산도 있고, 여기 조그만 상점들도 저 앞쪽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만 걸어가면은 어, 콜스도 있고, 마트, 대형마트, 호주의, 호주의 대형마트, 콜스랑 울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이 학교는... 존 F라는 사람에 의해서 어, 1868년에 세워진 학교입니다. 그리고 1915년에 여기를 새로 다시 싹 다시 고친 학교고요. 그래서 좀 건물이 조금 오래된, 오래돼 보이죠? 네, 지금 현재 여기 학생 수는 어, 여기 교장선생님을 만났는데 마크라는 근데 그분이 여기에 715명이라는 학생 수가 있답니다. 거기에 인터내셔널 스튜디트는 아직, 그렇게 많은 아주, 아주 소소하고요. 그래서 여기 학교 앞에 주거공간들 한번 보시죠. 공간들도 있고 그리고 교 안에 네 여기는 클리브랜드 스테이트 스쿨 맞죠? 그래서 여기는 150년대, 150년의 전통적인 자 150년 이얼스 스트 150년 된 전통적인 학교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학교를 보여드립니다. 와 150년 된 전통을 가졌는데도 와 학생들이 이러네. 지금 학생들 여기 앞에서 제저 스포츠 시간을 갖고 있고요. 네. 네. 학교를 이제 다 보여드렸는데요. 아, 갑자기, 어, 여기 교장 선생님도 같이 만나고, 네. 아, 교장 선생님 마크라는 분 아주 좋네요. 네, 무슨 일있으면 자기한테 이메일 달랍니다. 여러분, 여기 학교 잘 보셨나요? 네, 그러면은 또 제가 다른 학교도 어, 많이 많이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농성껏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호주 브리즈번 생생 리포터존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Strive to learn and we love to play. Learning for life, Cleveland's way. Reading in the classroom, writing on the whiteboard, swimming singing science. Cleveland State School is our place.